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블랙카이저입니다. 자, 이번에는 디아블로2 레저렉션 2.4 패치 테스트 버전에서 레이비즈 독드루, 광견병 독드루를 한번 또 리뷰를 진행을 해보고자 이렇게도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뭐 사실 늑드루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아시는 것처럼 이제 변신을 이제 하고 나서 스킬이 3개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과거 레거시 모드를 보시면은 이제 Pure Rage, 그리고 Rabies, 그리고 Fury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Fury가 물리 데미지고 또 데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요걸 이제 많이 쓰는 이제 편이고, 그리고 Rabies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독댐입니다. 그래서 이제 독두루가 있고, 그게 현재 레거시 모드에서는 이제 광견병으로 현재 description이 바뀌어서 이야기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흉폭한 격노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Pure Rage, 그러니까 메인 스킬로 쓰지는 이제 않는데 요거는 이제 한 번씩 간간히 섞어주죠. 예를 들어서 이제 Fury 쓰면서 라이프 스틸을 좀 이제 해줄 수가 있는데, Pure Rage를 이제 간간히 섞어서 쓰면은 이제 또 라이프를 잘 스틸 하기 때문에 이런 거 이제 한 번씩 섞어주고요. 요번에는 이제 Rabies 독두를 또 말씀을 드릴 텐데, 근데 이 스킬 광견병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렇게 큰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일단 보시면은 일단은 이제 레벨당 이제 명중률이 과거 7% 수준에서 현재 10% 정도 수준으로 3% 정도 상향 조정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맹독 동굴 시너지가 현재 20%로 지금 잡혀져 있는데 과거에는 18%였습니다. 그래서 과거 대비 현재 2% 정도 상향 조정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명중률이야 사실 그렇게 뭐 큰 의미가 있진 않을 것 같고요. 결국 중요한 건 데미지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시너지가 20% 정도 수준으로 2% 정도가 조금 늘긴 이제 했는데, 그렇게 크게 큰 차이가 몸으로 느낄 만큼 과연 느껴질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저는 이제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물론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먼저 테스트로 또 진행을 이제 했지만은 그렇게 큰 뭐 variance는 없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찌됐든 간에 이제 새로운 이제 테스트 버전이기 때문에 한번 리뷰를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킬 트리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역시 이제 독두르기 때문에 변신 쪽에 늑대인간 마스터 주시고 변신술 마스터 주시고요. 그리고 길목에 하나, 그리고 광견병 역시 이제 마스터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시너지가 맹독 동굴인데 소환 쪽에서 이제 맹독 동굴 마스터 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스킬이 이제 남는 거는 뭐 취향대로 주시면 됩니다. 요게 메인 스킬이기 때문에 시너지도 다 줘버렸고, 그래서 저는 일단 오크스의 이제 참나무의 현자를 마스터 주게 되면서 좀 이제 피통을 좀 올리는 그런 이제 선택을 이제 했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또 소환 쪽에 하나 찍어주게 되면서 그리즐리 하나까지 이제 찍어주게 되고, 나머지 남는 스킬 저는 이제 회오리가 뭐 사이클론 아머를 또 하나 찍어주게 됐고, 남는 스킬이 한 3개 정도 남는데 전부 다 사이클론 아머 다 찍어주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현재 이렇게 이제 늑대 변신한 상태에서도 이렇게 사이클론 아머 시전이 가능합니다. 예전에는 이제 인간의 상태에서만 됐었는데 이번 패치를 통해서 현재 변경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한 48K 정도 수준까지 나와요. 과거 제가 레거시 모드에서 리뷰를 이제 이 세팅 동일하게 진행했었을 때 44K까지 나왔었거든요. 현재 이 장비에서 44K 정도 수준까지 나왔는데 현재 데미지가 한 4K 정도 더 늘어서 4,000 정도 더 늘어서 48K 정도 수준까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데미지가 증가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스탯 같은 경우는 아이템 착용하실 수 있으실 만큼 힘이랑 민첩 주시면 되고요. 현재 저는 이제 모노크를 이제 꼈기 때문에 블럭률 75% 나올 때까지 민첩까지 투자를 해주게 되었습니다. 나머지 전부 다 생명력 찍어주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뭐 다들 뭐 아시는 것처럼 과거에 동일한 그런 이제 세팅이고요. 현재 페이지 블레이드에 광속검을 만들어 주게 되었고, 샤이를 4개 박아주고, 그리고 15공속에 100원짜리 주어를 2개 박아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갑옷 같은 경우에 이건 이제 검은 딸기 찔레죠. 그래서 뭐 세 번째 줄에 보시면은 이제 독기술 피해 50% 돼 있는데, 레거시 모드 보게 되면은 poison skill 데미지에 대하여라고 적혀 있죠. 그래서 독쪽의 데미지를 극대화시켜주기 위해서 검은 딸기 착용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머리 같은 경우에 이제 매직 다뎀이고요. 또 2소짜리에다가 현재 또 5짜리 또 포다이 주어를 또 박아주게 되면서 독쪽의 데미지 극대화시켜주게 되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레어 아뮬이고 뭐 드루 스킬, 힘민첩, 그리고 뭐 기타 올레지까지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unique 모노크고요. 그리고 장갑은 또 세트 아이템 트랑을 또 착용해주게 되면서 독쪽의 데미지 극대화시켜주게 되었습니다. poison skill. 그리고 이제 또 왼쪽에 링은 이제 레이븐 링이죠. 결빙대전 옵션 가져오고, 그리고 벨트는 비슬거리도 착용해주게 되면서 대감을 끌어오게 되었습니다. 오른쪽에 레어 링은 마나라이프 이제 스트레주고 힘, 그리고 이제 레지 있고요. 오른쪽에 신발은 이제 과거 국템을 그냥 그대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swap이 중요한데 swap은 이제 unique 데스웹이죠. 데스웹 착용해주게 되었고요. 데스웹을 착용해주는 이유는 일단 플러스 이 모든 스킬이 있고, 그리고 독댐이 현재 마이너스 55% 적혀있죠. 또 속해를 또 뚫어가지고 5짜리 또 포다이즈로 박아주게 되었는데, 그래서 swap을 이제 해서 이제 레비즈 스킬을 사용을 이제 해서 물어뜯고, 그래 독댐 걸리면은 바로 딱 swap을 딱 들어주게 되면은 이제 독 마이너스 55% 또 깎아주기 때문에 독 레지를 그래서 들어주는 겁니다. 콜트를 빼고 이런 이제 전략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에 방패도 마찬가지로 쌍패에다가 4소짜리 모노크 매직에서 지금 또 5짜리 포다이즈를 4개 박아주게 되면서 독쪽의 데미지를 아주 극대화시켜주게 되었죠. 그래서 데미지를 보면 이제 61K 수준까지 나왔죠. 48K에서 이제 swap해주면 61K 수준이고요. 그리고 참은 이제 플러스 1 변신에다가 7% 달려. 이게 PK 캐릭이에요. PK 캐릭이기 때문에 이제 공격을 하고 도망을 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이제 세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12페이지짜리 또 두 개 넣어주게 되었고요. 그리고 달려는 이제, 그리고 이제 스몰참은 3달려 36 어뢰짜리를 또 박아주게 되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또 잘 물어 뜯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강하게 또 어뢰를 높여주면 좋은 이제 효과가 있겠죠. 현재 어뢰는 한 23,000, 2만 정도 나오는 그런 이제 수준이고, 애니참이랑 이제 횃불입니다. 자, 여기로 말씀을 드리면 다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 카우방 한번 열어서 사냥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61K까지 나오고요. 최종 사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이제 느낌이죠. 일단 물어 뜯고 그 다음에 이제 swap 딱 해주고. 근데 과거 대비 제가 봤을 때 swap이 잘 돼요. Swap이 과거에는 좀 이제 좀 키가 먹힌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졌어요. 요런 이제 느낌이죠. 독타 걸리면은 그냥 이렇게 도망 다니면 다 녹죠. 이런 식으로. 굳이 뭐 소환물이 필요하지가 않아요. 광속검을 드는 이유는 빨리 때려주기 위함이죠. 이런 이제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번씩 이렇게 이제 swap해주면서 라이프도 스틸 해주고, 확실히 이제 swap을 이제 했을 때랑 안 했을 때 차이가 많이 나요. 라이프 이렇게 스킬 한 번씩 해주고, 그래서 사실 사냥량보다는 이제 캐릭터가 PK용 캐릭이기 때문에 PK에서 빛을 많이 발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시너지를 조금 더 높게 줬으면 어땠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시너지가 한 개 정도 만약에 더 나온다라면 진짜 엄청나게 좋아졌을 텐데 말이죠. 근데 이게 좋은 게 서로 다들 지들끼리 알아서 이렇게 감염이 되다 보니까 한 대만 딱 톡 때려줘도 알아서 다들 다 녹아요. 한 대만 탁 때리면은 알아서 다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광견병이죠. 쉽게 다 잡죠. 그래서 이것도 막 사실상 캐릭터가 컨셉용 캐릭입니다. 사냥용으로는 좀 이제 어렵고요. PK용 캐릭이니까 뭐 다들 잘 아실 거라 생각이 되고, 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크게 큰 변동 사항은 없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다시 말씀을 드리면 데미지가 44K 수준에서 48K 수준으로 최고 데미지로 이제 봤었을 때 4천 정도까지 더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로 리뷰 마무리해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영상이 재밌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또 새로운 캐릭터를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